안녕하세요. 부천시 재개발과 마을주차 혁신팀장 권우철입니다. 최근 원도심 지역의 소규모 주택 정비사업이 활발히 추진 중인 가운데 원도심 지역 주민들의 가장 큰 바람은 주차 문제 해결입니다. 이에 부천시는 주거환경 개선과 주차난을 동시에 해결하기 위해 시민과 협력하여 아파트 같은 마을주차장 건립사업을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사업을 통해 시민이 만족하는 도시환경이 만들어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천시 재개발과 정성근 주무관입니다. 우리 시는 지난 오월 이십육일 시청 만남실에서 국민연립 소규모 재건축 정비조합과 제오 호 아파트 같은 마을주차장 공동건립 기본협약을 체결하였습니다. 원미동 백육십칠 다시 일 번지에 공동주택 구십오 세대와 마을주차장 오십 면을 지상 이 층, 지상 십삼 층으로 건립하는 공동사업으로 이번 협약은 부천시 원도심의 극심한 주차공간 부족 지역인 원미동에 공영주차장을 확보하게 되어 주민들의 오랜 불편사항을 해결하게 되었습니다. 아파트 같은 마을주차장 건립사업은 공영주차장 건립을 위한 토지가 부족한 지역에 소규모 주택 정비사업조합이 사용하지 않는 지하 이 층 부분의 토지를 제공하고 부천시는 건립비를 부담하여 토지 사용의 극대화 및 지역 주민을 위한 주차 공간을 확보하는 부천시와 시민이 함께 추진하는 사업입니다. 우리 시는 이천십구 년부터 아파트 같은 마을주차장 건립사업을 추진하고 있으며 제일 호 사업지 여월 엘에이치 참여형은 팔십오 면의 주차 공간을 확보, 제이 호 사업지 삼협 연립 삼 차는 오십 면의 주차 공간을 확보하여 올 구월 착공 예정입니다. 제삼 호 사업지 부촌 삼 차 아파트는 팔십 면의 주차 공간 확보 및 제사 호 사업지 춘의동 백이십육 다시 일 번지 일 호는 오십육 면의 주차 공간 확보하여 이십이 년 착공으로 제일 호 여월 엘에이치 참여형부터 제오 호 국민연립까지 마을 주차장이 준공되면 총 삼백이십일 면의 공영주차장이 확보될 예정입니다. 앞으로도 소규모 주택 정비사업과 아파트 같은 마을 주차장 사업 추진 시 시민이 만족하는 도시환경 구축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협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